드디어 1단원 마무리 시간이네요. 구슬이 섭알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 들어보았나요? 아무리 훌륭한 것이라도 제대로 다듬어야 가치가 있다는 뜻이 담겨있는 말인데요. 이 속담처럼 오늘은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잘 정리하여 다음 공부의 바탕이 되도록 찬찬히 공부해 보아요. 특히 오늘은 교과서 6쪽과 7쪽, 8쪽과 9쪽 도입 부분을 다시 펼치며 개념을 확인하려고 해요. 헤매지 말고 교과서 쪽수를 확인하면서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럼 1단원에서 학습한 내용을 다양한 방법으로 정리해 볼까요? 정리 콕콕을 위해 우선 50쪽을 훑어보고 바로 교과서 6쪽과 7쪽을 펴주세요. 지역의 위치와 특성 단원에서 지도로 본 우리 지역과 우리 지역의 중심지를 주제로 공부하였는데요. 지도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위에서 내려본 땅의 실제 모습을 일정한 형식으로 줄인 그림으로 우리 지역의 위치와 특징을 알려주는데요. 건물이나 사람이 향한 방향에 따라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이 달라지지 않도록 방위표를 이용해 위치를 나타내요. 학교, 우체국, 병원 등 지도에 간단하게 나타내는 표시를 기호라 하지요. 지도 아래쪽에 제시된 범례를 읽으면 지도에서 나타내는 정보를 좀 더 쉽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점도 배웠어요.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축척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쪽 숫자가 클수록 넓은 지역을 간략히 볼 수 있고 숫자가 작을수록 좁은 지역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것도 기억나지요? 축척 위에 하늘산이 보이네요. 높이가 같은 곳을 연결하여 땅의 높낮이를 나타낸 등고선으로 산의 높이와 산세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색으로 또 표현한다는 것도 배웠어요. 어떤 일이나 활동의 중심이 되는 곳을 중심지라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시설이 집중적으로 형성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어요. 그 결과 고장 사람들이 다양한 필요와 욕구를 해결하려고 일정한 곳에 모였다가 흩어지기를 반복하면서 그곳은 그 지역의 행정이나 상업, 산업, 관광, 교통 등 다양한 기능을 담당하는 중심지가 되지요. 그리고 이러한 중심지의 역할과 특징에 관해 배운 내용을 답사를 통해 직접 찾아가 실제 모습을 조사하고 확인하는데요. 답사는 답사 계획 세우기, 답사하기, 답사 결과 정리하고 발표하기 등의 과정을 거친다는 것을 배웠어요. 정리한 내용을 떠올리면서 빈칸을 채워볼까요?
위에서 내려다본 땅의 실제 모습을 일정한 형식으로 줄여서 나타낸 그림을 지도라 하고요. 지도에서는 방위표를 넣어 동서남북의 위치를 나타낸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기호와 범례를 알면 지도를 보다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는 것도요. 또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축척이라고 하는데 축척 말고도 등고선과 색깔로도 표현된다는 점도 알고 있지요. 생활에 필요한 것을 구하거나 시설을 이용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중심지라고 하고요. 이러한 중심지에는 행정, 상업, 산업, 관광, 교통의 중심지 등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지요. 공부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나 더 배우고 싶은 내용도 적어보세요. 선생님의 생각은 예시자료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충분히 적도록 해요. 51쪽 지도를 보면요. 학교, 시청, 산 등이 기호와 범례로 나타나 있고요. 도로가 많고 기차역과 버스 터미널이 있는 것을 보니 교통이 발달한 곳이라는 것도 알 수 있네요. 방위표로 여러 건물의 위치 관계를 알 수 있고 등고선과 색깔로 산의 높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사고력 쑥쑥을 위해 교과서 52쪽을 펴주세요. 도훈이와 진서가 서로 편지를 주고받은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밑줄을 치며 꼼꼼히 읽어볼까요? 도훈이는 충청남도 교통의 중심지인 천안시에 대해 소개하고 있고요. 진서는 제주특별자치도에서 관광의 중심지인 중문관광단지를 소개하고 있네요. 교통의 중심지 천안시는 기차역과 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다른 지역으로 가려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요. 그러다 보니 상점과 큰 건물이 많이 생기고 있다고 썼어요. 제주 중문관광단지엔 자연경관이 뛰어난 곳이 많고 박물관도 있어 관광을 하러 오는 사람이 많다고 소개하고 있고요. 또한 관광을 하러 온 사람들에게 다양한 상품을 팔고 있다는 점도 적어 놓았네요. 두 곳 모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상점과 건물이 많다는 공통점이 있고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가요. 천안시는 교통수단 이용을 위해 모이고 중문관광단지는 박물관과 자연경관을 보기 위해 주로 이용하는 시설도 다르다는 차이점이 있네요. 우리 지역 중심지의 미래 모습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하는 건 학교에서 할 거고요. 우리 지역의 중심지를 위해 새롭게 만들고 싶은 것이나 바꾸고 싶은 것을 적어보세요. 잘 생각이 안 나면 선생님의 생각을 읽어보고 수정해서 적어도 좋아요.
완벽한 마무리를 위해 8쪽과 9쪽을 펴볼까요? 혜진이의 고민은 무엇이었나요? 지도를 읽는 방법을 몰라서 희망시장에 가기를 곤란해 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지도의 기본 요소인 방위표, 기호와 범례, 축척, 등고선 등의 정보를 혜진이에게 알려준다면 잘 찾아가겠지요? 게다가 희망시장이 상업의 중심지라는 것도 알려주면 좋겠지요? 9쪽 아래에 나와 있는 개념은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식은 죽 먹기죠? 혹시 전에 깜빡하고 안 적었다면 지금 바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세요. 학습 정리를 단원 도입으로 하니까 개념도 잘 연결되고 이해도 잘 되지요. 항상 교과서를 꼼꼼히 읽는 습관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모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2단원에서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